아, 선우야 고생했다. 나이스. 잡아놓고. 아하. 아, 선우야 고생했다. 야, 선우야 나 여기 좆됐다.
왜, 왜, 왜?
개보스.
어디? 발목?
어. 와우. 오. 이거 봐.
야, 씨.
아, 건들지 마, 건들지 마. 아, 존나 아파.
야, 엄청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많이 부었냐?
존나 아파.
아.
나이스! 얘들아 집중, 얘들아 집중! 나이스 성능!
아, 승리 좋았다.
아, 까비.
아, 진짜. 왜 이렇게 빠르셔?
나이스 성원!
아, 진짜 빠르다.
박아라. 아!
오, 소리 크다.
이런 거 해줘야 돼, 해줘야 돼. 뒤에서 박았잖아, 방금.
아.
아니야, 좋아, 좋아. 성원이 좋아.
나 왜 이렇게 못하냐. 아, 짜증나.
승리 여기까지 와, 승리 여기까지 와, 여기까지 와, 여기까지 와.
올려서 벌려, 올려서. 라인 밟어. 승능아.
승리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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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바깥쪽으로.
오른쪽 라인 밟어, 아예.
어. 아니, 아니, 그, 어.
벌려줘, 벌려줘. 아예 벌려, 벌려.
승리야, 벌리라는 게 여기야, 여기.
라인 벌려. 어. 어. 여기 상남자여서 벌려본 적이 없어.
<laughs> 됐다. 됐다. 형수가 제발. 제발.
명석이 잘할 수 있어.
아, 이렇게 많은데. 아, 이건 욕심이잖아.
잘했어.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어, 까비. 어. 승리 수비 잘해줘.
오, 나이스. 아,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해봐, 여기서 해봐. 호호.
오!
나이스.
열어서 받아. 그렇지.
오케이.
태훈이. 그렇지.
그렇지. 이거야, 이거야.
신동 나이스.
아이고, 잘 잡아야 되는데.
아. 노파울, 노파울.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이건 노파울이지. 그러게. 승훈이는 어.
승훈이가 불었어. 승훈이가 불었어.
휘슬 불고 플레이래. <laughs> 미친 자식.
<laughs>
<laughs>
뒤에 man on, 뒤에 man on. 그렇지.
천천히.
왼쪽에, 왼쪽에. 아. 아, 나이스.
어려워, 어려워.
근데 이거 어려워.
어.
그러니까 센터백이 자꾸 이렇게 오니까 내가 철 판단을 못하겠어.
아, 이거 파울. 파울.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이거 호원이 입장에서도 어쩔 수 없었어.
응, 응. 얘들아, 오 분 안 다치게, 오 분 안 다치게.
아, 근데 상대가 워낙 잘하셔가지고 진짜 빠르시다.
응.
진짜 강하고 빠르다. 아니, 이십 번 분 너무 빨라. 여유, 여유, 여유. 좋아, 성원 좋아. 야, 성원 지치지도 않아.
아, 까비. 나이스. 나이스, 홍천.
아우, 종찬아.
오!
종찬이 대박이다. 아, 명석아.
와우. 아이고. 아, 이거 골이야, 이건 골이야, 이건 골이야.
이건, 이건 골이야.
아, 이거, 이건 나이스인데?
사실 이건, 이건, 어.
어.
차고, 차고 당한 거라.
명석아! <laughs>
안 들어갔으면 피케이도 아니, 피케이 아니야?
아, 그냥 골이었어. 이건 그냥 골이야. 개깔끔 골이야.
안 들어갔어요?
그치, 이거는. 어, 애매했지.
아.
늦었지. 얘들아, 오 분, 오 분! 아, 워치 성원이께 떨어진 거구나. 승훈이한테 있을걸? 승훈아, 워치 있지? 나이스 샷!
쓰레기.
아,
야, 야 명석이 오늘 폼 지리네. <laughs> 까비.
아 어려워. 아니 너무 잘하신다.
응.
어.
와, 나이스. 승리 끝까지.
돈다.
발 놓지 마, 발. 아이고, 와. 나이스 승능. 야, 확실히 몸이 크니까 이게 되네.
승능이.
야, 승아 좋았다. 와, 까비.
승능 괜찮아?
승아 오케이? 야, 승아 나이스 수비, 나이스 수비. 지렸다, 지렸다. 승아 벌려는 승아.
승능이.
버...
승능 선발 봐. 선발 봐.
그렇지, 벌려는 여기까지. 어. 아, 나이스다.
아, good good.
아, 까비, 까비. 나이스, 나이스.
승능 승능 괜찮아?
어, 승리 나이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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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교체 못해, 지금 교체 못해.
아, 어, 뭐 내가 할게.
아, 야, 이거 끝나고, 이거 끝, 나가면, 나가면.
승능 좀 이따 교체해줄게. 공 나가면. 승능 많이 뛰었어.
응, 잘했어, 잘했어. 나한테 욕도 한번 먹고.
밟는다.
아, 나이스, 형은.
노파울 노파울.
오케이.
아, 너무 잘했다.
아이.
여유 있을 때 여유 있게 해.
갔다. 와, 여길로 스루가 돼? 선에 나와봐.
아, 미안.
나이스. 승훈아! 승훈아! 교체 한번. 아, 승훈아 고생했다. 승훈아 고생했다. 아, 좋았다, 좋았다.
아, 발가락 밟았어.
밟혔어?
어.
존나 아프지?
아, 그나마 아, 씨발 발톱 아닌데 뼈 사이 밟았어.
밟혀 존나 아프. 나이스 영석.
아, 씨.
존나 아프겠노.
아, 심지어 공 나가는데 그냥 밟았네.
아이고, 갔다. 와.
잘 쳤다. 저 은근 잘 빠지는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야, 하나 딱 만들고 가자. 얘들아, 화이팅해! 끝까지 화이팅해! 자, 마지막까지 일사시영! 앞으로, 앞으로. 오케이. 다시, 다시. 아, 좋아, 좋아.
미끄러 미끄러.
단타 잘 줘. 저렇게 톡톡톡톡 치는 거.
응. Nice one. 허리 안 다치게, 허리 안 다치게. Nice. 아이고, 딱 걸렸다. 딱 걸렸어, 딱 걸렸어. Nice one. 와, 까비. Nice 종찬. 야, nice.
슬슬 과격해진다.
아, 까비. 왼발, 왼발, 왼발.
와. 야.
Nice 준호. 기다리면 안 돼, 기다리면 안 돼. Wow. Wow. 와.
와.